편의점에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신라면 옥수수 수염차 초코하임. 아마 초코하임하고 옥수수 수염차는 다른 물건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오후 5시경에 도착하는데요. 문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밤이 되면 각다귀들이 들어와서, 각다귀 하루살이들이 들어와서 저가 없는 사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기 보이죠? 담배 홍보판 광고 하는데 여기에 각다귀들이 쌓입니다. 죽어서. 그래서 밤에 하루살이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문에 날개를 달았고요. 또 문 밖에 식초물, 비눗물, 락스물, 그렇게 넣었습니다.